자, 여러분, 환상과 절도를 예술로 만든 남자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네, 바로 전설적인 신사도둑 아르센 류팽이죠. 오늘 그의 기상천외한 작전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실패한 절도 현장에 가구들이 가짜라서 안 훔쳐갑니다. 진짜일 때 다시 올게요. 이런 명함을 남길 수 있는 사람이 대체 세상에 또 있을까요? 이 한 문장만 봐도요, 그의 대담함, 재치, 그리고 그 까다로운 예술가적 기질까지 모든 게 다 느껴지죠. 맞아요. 그는 그냥 도둑이 아니었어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아르센 류팽이라는 인물의 핵심 정체성부터 한번 파헤쳐보죠. 도대체 뭐가 그를 그냥 도둑이 아니라 예술가, 또 환상가로 만들었을까요?
바로 이거죠. 신사 도둑. 이 단어 하나가 류팽을 다 설명해줍니다. 타겟은 오직 부유한 엘리트, 무기는 주먹이 아니라 매력, 재치, 그리고 우아함이었죠. 이게 바로 류팽을 다른 평범한 범죄자들과는 아예 다른 차원의 인물로 만드는 결정적인 차이점이었습니다.
의사의 투사, 탐정, 심지어 쇠약한 노인까지. 지금 보시는 이 수많은 얼굴들, 이게 전부 다 한 사람. 바로 아르센 류팽이라면 믿으시겠어요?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요, 이렇게 완벽하게 자기 자신을 지워버리는 변신술이었어요. 그 누구도 그의 진짜 얼굴을 몰랐던 거죠.
자, 그런데요. 이런 변신술을 정말 숨막히는 압박감 속에서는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그냥 평범할 때 변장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의 능력이 처음으로 시험대에 올랐던 아주 긴박한 사건, 그 현장으로 같이 한번 가보시죠.
사건의 무대는 바로 대서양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증기선 라 프로방스호입니다. 사방이 바다로 막힌 완벽하게 고립된 공간이죠. 이런 곳이야말로 조작의 대가인 루팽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무대 아니었을까요? 모든 승객이 용의자인 동시에 그의 연극을 지켜보는 관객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전보 한 통이 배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아르센 류팽이 당신 배에 타고 있다. 금발에 오른팔에 상처가 있고 알이라는 이름으로 혼자 여행 중이다. 상상이 되세요? 배 안은 순식간에 공포에 휩싸이고 대대적인 수색이 시작되죠. 하지만 이건 사실 류팽이 짜놓은 거대한 연극의 막이 오르는 신호탄에 불과했습니다.
류팽의 진짜 천재성이 바로 여기서 터져나옵니다. 보세요. 이름이 R로 시작하고 금발에 혼자 여행 중인 남자. 로젠이라는 사람이 딱 들어맞았거든요. 류팽은 이 사람을 완벽한 미끼로 던져준 거예요. 모든 승객과 선원들의 시선이 이 불쌍한 로젠에게 쏠려있는 동안 진짜 류팽, 베르나르 당드레즈라는 이름으로 위장한 그는 너무나 자유롭게 배 안을 돌아다니면서 다음 작전을 짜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배가 항구에 도착하고 결전의 순간이 옵니다. 전설적인 탐정 가니마르가 딱 버티고 서 있죠. 모두의 시선은 당연히 범인으로 몰린 로젠에게 향하는데 가니마르는 그를 그냥 지나쳐요. 그러고는 유유자적 걷고 있던 베르나르 강드레지, 바로 뤼팽에게 다가가서 그의 오른팔을 딱 하고 내리치죠. 바로 그곳에 숨겨진 상처가 있었던 겁니다. 소름 돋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체포되기 직전 류팽은 마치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여성 동행에게 코닥 카메라 하나를 쓱 건넵니다. 그리고 그녀는 어머, 실수! 하면서 그걸 바다에 풍덩 빠뜨려버리죠. 그 카메라 안에 뭐가 있었을까요? 바로 훔친 보석들이었습니다. 결국 류팽은 체포되는 그 순간까지도 모든 걸 통제한 거예요. 증거는 사라지고 오직 전설만 남게 된 거죠.
자, 배 위에서의 사건도 대단했지만 이제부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번엔 감옥이에요. 철통 경비의 감옥에 갇힌 류팽이 어떻게 바깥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성절도 사건을 진두지휘했을까요? 이건 정말 불가능에 가까운 범죄죠.
이것 좀 보세요. 감옥에서 피해자인 카오른 남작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구월 이십칠일 밤 내가 직접 가서 당신의 보물들을 가져가겠습니다. 정말 소름 돋는 자신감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류팽의 진짜 무기는 심리전이라는 겁니다. 공포심 그 자체가 그의 가장 강력한 공범이었던 셈이에요.
이 작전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번 보세요. 첫째, 예고편지를 보내서 피해자를 극도의 공포 상태로 몰아넣어요. 둘째, 가짜 뉴스를 퍼뜨립니다. 유명 탐정 가니마르가 이 근처에서 휴가 중이다. 그럼 공포에 질린 남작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가니마르를 찾겠죠. 바로 그게 셋째 단계, 남작이 제 발로 류팽의 부하를 가짜 가니마르로 고용하게 만드는 겁니다. 넷째, 이 가짜 가니마르와 그의 동료들이 경비를 서준다는 명목으로 성 안으로 그냥 걸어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남작이 가장 안전한 보호를 받고 있다고 믿는 동안 그의 보물들은 유유히 사라지는 거죠. 성벽을 부순 게 아니라 주인의 마음을 무너뜨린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웃기고 대단한 게 뭔지 아세요? 류팽의 공범이 변장한 인물이 하필이면 그의 평생 숙적인 가니마르 탐정이었다는 거예요. 이건 뭐 대담함을 넘어서서 상대를 완벽하게 조롱하는 류팽다운 유머 감각이죠.
자, 감옥 안에서 범죄를 계획하는 것도 대단한데 이제 판도는 훨씬 더 커집니다. 류팽의 다음 마술은요, 감옥을 탈출하는 게 아니었어요. 바로 아르센 류팽이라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탈출하는 거였습니다.
재판을 앞두고 류팽이 폭탄 선언을 합니다.
나는 내 재판에 출석하지 않겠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사람들은 당연히 아, 뤼팽이 또 기가 막힌 방법으로 탈옥하려나 보다 하고 기대하게 되죠. 뤼팽은 바로 이 대중의 기대를 이용한 겁니다. 모두가 탈출이라는 한 가지에만 집중하게 만든 거죠.
그리고 재판 당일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피고인석에 앉아있는 남자는 우리가 알던 그 우아하고 날카로운 뤼팽이 아니에요. 등이 굽고 멍한 표정에 그냥 초라한 부랑자 한 명이 앉아있을 뿐이죠. 심지어 뤼팽의 숙적인 가니마르 탐정마저 법정에서 증언합니다. 저 남자는 아르센 뤼팽이 아닙니다. 라고요. 아니, 그럼 뤼팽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마법이라도 부린 걸까요? 아니요. 이건 마법이 아니라 철저한 과학과 의지의 산물이었습니다. 피부를 변색시키는 피로갈산, 눈빛을 흐리멍텅하게 만드는 아트로핀 같은 화학약품을 썼고요. 두 달 동안 굶다시피 하면서 몸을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바꿔버린 거예요. 말 그대로 자신의 신체를, 자신의 정체성을 완전히 새로 조각해낸 거죠.
이 계획의 진짜 무서운 점은 바로 이겁니다. 뤼팽은 모두가 어떻게 담장을 넘을까, 어떻게 감옥을 빠져나갈까 하는 방법에만 집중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눈앞에 있는 사람이 변했다는 생각은 아무도 하지 못하게 만든 거죠. 최고의 속임수는 바로 우리 눈앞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결국 뤼팽에게 가장 중요했던 건 이런 거였어요. 사람들이 내 작품을 보고 아, 저건 아르센 뤼팽이 한 짓이구나 하고 말할 수 있게 하는 것. 그에게 돈은 그냥 부수적인 거였어요. 그의 진짜 목적은 부가 아니라 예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전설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범죄는 하나의 위대한 예술작품이었던 셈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만약 당신이 변장의 대가라면, 그래서 그 누구도 당신의 진짜 모습을 모른다면, 혼자 있을 때 당신은 과연 누구일까요? 어쩌면 수많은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조금씩은 아르센 류팽을 닮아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